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 회사들이 이 회사 앞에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돈을 들고 가도 물건을 못 삽니다. 2년, 3년을 기다려야 겨우 장비 한 대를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이 회사가 지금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찾아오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본사 기능을 통째로 들고 고객 공장 옆으로 이사를 가고 있거든요. 네덜란드에 본사를 둔 ASML 이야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기계를 만드는 회사가 왜 굳이 한국 화성과 용인 땅에 수조 원을 쏟아붓고 있을까요? 갑이 을에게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갑과 을의 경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반도체 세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째, ASML이 왜 한국에 본사급 시설을 짓고 있는지. 둘째, 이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 어떤 의미인지. 셋째, 한국 반도체 생태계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반도체 산업의 권력 구조가 어떻게 뒤집히고 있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경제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ASML이 어떤 회사인지부터 짚어볼게요. 반도체를 만들려면 웨이퍼라는 얇은 실리콘판 위에 아주 미세한 회로를 그려야 합니다. 이 회로를 그리는 과정을 노광이라고 하는데요. ASML은 이 노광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전 세계에서 최첨단 노광 장비를 만들 수 있는 회사는 딱 하나, ASML뿐입니다. 삼성전자도 인텔도 TSMC도 전부 ASML 장비 없이는 최신 반도체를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ASML을 슈퍼 을이라고 부릅니다. 을인데 갑보다 더 센 을이라는 뜻이죠. 장비를 사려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하고 가격도 ASML이 부르는 대로 내야 합니다. 그런데 2025년 11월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슈퍼을이 경기도 화성에 16,000제곱미터 규모의 캠퍼스를 준공했어요. 축구장 두 개를 합친 크기입니다. 단순한 사무실이 아닙니다. 부품 재제조 센터, 엔지니어 훈련 시설까지 갖춘 본사급 시설이에요. ASML이 해외에 이런 규모의 클러스터를 직접 투자해서 만든 건 전 세계에서 한국이 처음입니다. 투자 규모만 2,400억 원이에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ASML은 삼성전자와 함께 1조 2천억 원을 투자해서 공동 연구개발센터를 짓기로 했어요. 업계에서는 조인트 랩이라고 부르는데요. ASML이 고객사와 함께 R&D 센터를 공동으로 설립하는 것도 전 세계 최초입니다. 크리스토프 푸케 ASML CEO는 화성 캠퍼스 준공식 참석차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삼성전자 전영현 부회장, SK하이닉스 곽노정 사장과 연달아 만났습니다. 슈퍼을이 갑들을 직접 찾아간 거예요. 자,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왜 ASML은 굳이 한국까지 와서 이런 대규모 투자를 하는 걸까요?
그냥 네덜란드에서 장비 만들어서 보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High NA EUV라는 장비를 이해해야 합니다. EUV는 극자외선이라는 뜻인데요. 아주 짧은 파장의 빛을 이용해서 초미세 회로를 그리는 기술입니다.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사용하는 최첨단 노광 장비가 바로 이 EUV 장비예요. 그런데 반도체는 계속 작아져야 합니다. 더 작은 회로를 그려야 더 빠르고 전력 소모도 적은 칩을 만들 수 있거든요. 기존 EUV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나온 게 High NA EUV입니다. High NA의 NA는 개구수라는 뜻인데요. 쉽게 말하면 렌즈가 빛을 모으는 능력이에요. 기존 EUV의 NA는 0.33이었는데 High NA는 이걸 0.55로 끌어올렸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카메라로 비유해 볼게요. 카메라 렌즈가 좋을수록 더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NA가 높을수록 더 미세한 회로를 그릴 수 있습니다. High NA EUV는 2나노미터 이하의 초미세 공정을 가능하게 해주는 유일한 장비예요. 문제는 이 장비가 인간이 만든 가장 복잡한 기계라는 겁니다. 가격부터 봅시다. High NA EUV 장비 한 대 가격이 약 5천억 원입니다. 강남 아파트 100채를 살 수 있는 돈으로 기계 딱 한 대를 사는 거예요. 그리고 ASML이 1년에 만들 수 있는 High NA 장비는 10대도 안 됩니다. 전 세계 반도체 회사들이 이 몇 대 안 되는 장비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가격이나 물량이 아닙니다. 이 장비가 너무 예민하다는 거예요. High NA EUV 안에는 수백 개의 반사경과 정밀 부품이 들어갑니다. 미세한 진동이나 온도 변화도 허용하지 않아요. 장비 내부의 먼지 하나가 수천억 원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마스크를 보호하는 pellicle이라는 부품이 있는데요. 이 pellicle이 파손되면 장비를 클리닝하고 복구하는 데만 약 100억 원의 비용과 엄청난 가동 중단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장비를 배송해놓고 정기적으로 유지보수만 하는 방식이 통하지 않게 됐어요. 실시간으로 문제를 감지하고 즉각 대응해야 합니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과거의 EUV 장비는 자동차 같았어요. 사서 가져가면 알아서 잘 굴러갑니다. 가끔 정비소 가면 되고요. 그런데 High NA EUV는 환자에게 연결된 인공심장 같아요. 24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문제가 생기면 의사가 즉시 달려가야 합니다. 네덜란드에서 한국까지 비행기 타고 오는 동안 환자가 사망할 수도 있는 거죠. ASML이 한국에 본사급 시설을 짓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삼성전자 공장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어야 해요. 문제가 생기면 바로 달려갈 수 있어야 하거든요. 투케 CEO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요 반도체 제조사들과 긴밀한 협력과 신속한 기술 지원이 가능하다. 지리적 근접성은 효율적인 기술 이전에도 기여할 것이다. 자, 그러면 왜 하필 한국일까요?
대만에도 TSMC가 있고 미국에도 인텔이 있잖아요.
숫자가 답을 알려줍니다.
ASML의 2025년 4분기 실적을 보면요. 지역별 매출 비중에서 중국이 36%로 1위, 그 다음이 한국으로 22%입니다. 미국은 17%, 대만은 13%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중국은 미국의 수출 통제 때문에 최신 EUV 장비를 살 수 없습니다. ASML CEO도 올해 중국 매출 비중이 20% 수준으로 떨어질 거라고 밝혔어요. 중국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이 사실상 1위 시장이 됩니다. 실제로 2025년 1분기에는 한국이 ASML 전체 시스템 매출의 40%를 차지했어요. 대만 16%, 미국 16%를 합친 것보다 많았습니다. ASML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매출의 4할을 책임지는 고객이 있어요. 그 고객 공장 옆에 본사급 시설을 안 짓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죠. 여기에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하이-NA EUV 도입에 가장 적극적인 회사들이거든요. 삼성전자는 2025년 3월에 연구용 하이-NA 장비를 도입했고 10월에는 양산용 장비 추가 도입을 발표했습니다. 약 1조 1천억 원을 투자해서 차세대 모델인 EXE 5200B를 확보하고 있어요. 테슬라의 차세대 AI 반도체 수주를 위해 2나노 이하 공정에 이 장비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SK하이닉스는 더 놀라운 행보를 보였어요. 2025년 9월 메모리 업계 최초로 양산용 하이-NA EUV 장비를 도입했습니다. 연구용이 아니라 양산용이에요. 경기도 이천 M16 팹에 설치해서 HBM4 같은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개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볼게요. ASML이 한국에 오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한국이 최대 시장이다. 둘째, 삼성과 SK가 하이NA 도입에 가장 적극적이다. 셋째, 하이NA는 고객사 바로 옆에서 지원해야 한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ASML은 한국에 귀화 수준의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역설이 생깁니다. ASML이 한국에 깊숙이 들어올수록 ASML의 독점적 지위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ASML이 한국에 R&D 센터를 짓고 삼성전자와 공동 연구를 하면 핵심 설계 지식과 운영 데이터가 한국 엔지니어들과 공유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한국 소부장 기업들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됩니다. 소부장은 소재, 부품, 장비의 줄임말인데요. ASML 장비에 들어가는 부품을 국산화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거예요. 대표적인 기업이 FST와 S&S 텍입니다. FST는 EUV pellicle을 만드는 회사예요. pellicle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스크를 보호하는 얇은 막인데요. 이게 없으면 마스크에 먼지가 붙어서 불량이 생깁니다. 문제는 이 pellicle이 EUV의 극자외선을 버텨야 한다는 거예요. 기존 소재로는 불가능해서 오랫동안 일본과 독일 기업들이 독점해왔습니다. 그런데 FST가 투과율 90% 이상의 EUV pellicle 개발에 성공했어요. 삼성전자와 ASML의 인증 테스트도 통과했습니다. 국내 pellicle 시장 점유율이 80%에 달하고 이제 해외 시장까지 노리고 있어요. 에스앤에스텍도 마찬가지입니다. EUV blank mask라는 핵심 소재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어요. 올해 상반기 삼성전자 2나노 공급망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용인에 1천억 원을 투자해서 EUV 전용 센터도 완공했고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과거에는 ASML이 장비뿐만 아니라 핵심 부품 공급망까지 전부 쥐고 있었어요. 우리 장비 없이는 반도체 못 만든다는 논리로 시장을 지배했죠. 그런데 이제는 한국 소부장 부품과 인프라 없이는 우리 장비도 완성이 불가능하다는 역설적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ASML이 한국에 투자할수록 한국 기업들이 ASML 장비의 심장부와 직접 소통하게 됩니다. pellicle 검사 장비, 자동 mount 장비 같은 주변 기기에서 시작해서 점차 장비 내부의 정밀 부품으로 국산화 영역을 넓혀가고 있어요. 이건 마치 외국 자동차 회사가 한국에 공장을 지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 부품 회사들이 그 자동차의 핵심 부품을 만들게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업계에서는 이걸 기술 인질이라고 표현해요. ASML이 한국이라는 거대 고객의 품에 안기는 대가로 자신의 기술적 독점권을 생태계 전체와 공유하게 되는 구조인 거죠. 자, 이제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이야기예요. 삼성전자는 용인에 360조 원을 투자해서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도 바로 옆 원삼면에 600조 원 규모의 일반 산업단지를 건설 중이에요. 합치면 960조 원입니다. 전체 부지 면적이 1144만 제곱미터, 여의도 면적의 4배에 달해요. 2027년에 SK하이닉스 1기 팹이 완공되고 2050년까지 삼성전자 팹 6개, SK하이닉스 팹 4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기에 ASML뿐만 아니라 도쿄일렉트론, ASM 같은 세계 10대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동반 입주하고 있어요. FST, 에스앤에스텍 같은 국내 소부장 기업 92개도 함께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연구, 설계, 부품, 장비, 제조가 전부 한 곳에서 이뤄지는 거예요. 세계 어디에도 없는 수직 계열화된 반도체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ASML 입장에서 이 생태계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경쟁에서 밀릴 수 있어요. 대만의 TSMC도 중요하지만 TSMC는 파운드리만 합니다. 한국처럼 메모리와 파운드리 그리고 소부장까지 전부 갖춘 곳은 없거든요. 이 상황을 역사적으로 비교해 볼게요. 1990년대 일본은 반도체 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핵심 장비와 소재를 일본 내에서만 공급하려다가 글로벌 생태계에서 고립됐어요. 결국 한국과 대만에 추월당했죠. 2000년대 인텔은 PC 시대의 절대 강자였습니다. 하지만 모바일 시대가 오자 TSMC에게 파운드리 주도권을 빼앗겼어요. 생태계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거죠. 지금 ASML이 한국에 오는 건 이런 역사적 교훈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장비만 잘 만들어서 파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고객과 하나의 생태계로 결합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푸케 CEO가 직접 한국에 와서 삼성, SK 경영진을 만난 것도 이런 맥락입니다. 슈퍼 을의 자존심보다 생존이 더 중요한 거죠. 온라인에서는 갑질하던 ASML도 삼성 없으면 깡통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어요.
과장된 표현이긴 하지만 핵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하이-NA EUV 같은 초정밀 장비는 거대 소자업체의 데이터 피드백 없이는 단순한 기계 덩어리에 불과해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제공하는 양산 데이터가 있어야 장비가 진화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ASML의 한국 이주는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반도체 패권이 장비의 독점에서 생태계의 통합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첫째, 하이NA EUV라는 기술적 임계점 앞에서 장비 회사와 제조사가 하나의 신체처럼 결합해야만 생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둘째, ASML은 한국에 수조 원을 투자함으로써 스스로 기술 인질이 되는 길을 택했어요. 셋째, 한국은 이를 통해 글로벌 소부장 공급망의 중심축을 자국 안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향후 5년이 중요합니다. 하이NA EUV가 실제 양산 수율로 증명되는 진검승부의 시간이에요. 삼성전자가 ASML과 공동 R&D를 통해 확보할 초미세 공정 노하우는 TSMC와의 파운드리 경쟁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FST와 SNS텍의 국산화 수율 90% 돌파는 ASML 장비의 한국산 심장 채택률을 높이는 계기가 될 거고요. 투자자 입장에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ASML의 한국 투자 확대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기술 경쟁력 강화로 이어집니다. 둘째, FST, SNS텍 같은 EUV 소부장 기업들의 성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셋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완성 시점인 2027년 이후 관련 생태계 전체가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어요. 미중 갈등이 심화되면 ASML의 대중국 수출 통제가 강화될 수 있고 이게 전체 반도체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이NA EUV의 양산 수율이 기대만큼 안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하지만 큰 방향은 분명합니다. 반도체 산업의 무게중심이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반도체 벨트는 이제 ASML이라는 슈퍼 을을 품고 세계에서 가장 정교하고 강력한 기술 요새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를 어떻게 보시나요? ASML의 한국 투자가 우리 반도체 산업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은지, 혹시 투자하고 계신 반도체 관련 종목이 있다면 어떤 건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